산을 내려오는 바람과 같이
제가 그동안 신앙생활을 안 했던 그 시간들이 많이 후회스럽고 또 항상 뭔가 이제 좀 부족하고 뭔가 답답하고 이런 마음들이 있었는데 여기서 예배 드리고 하면서 많이 좀 변화를 조금씩 느끼게 됩니다. 그리고
찬송도 되게 좀 활발하고 좀 젊은 에너지가 느껴져서 좋았고 목사님 설교도 되게 좀 지루하지 않고 되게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지금까지도 계속.
마음적으로 많이 힘든 그런 이제 것들이 있었는데 치유가 되고 그다음에 좀 안정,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안정감을 많이 얻을 수 있었습니다.
봉사라는 게 아무나 못하는구나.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봉사 정신이 참 좋다는 걸 느꼈거든요. 근데 여기 와서도 계속 그게 나한테는 마음속에 그게 들어왔어요.
전 처음 나오는 그 다음 주부터 계속 일요일이 기다려지고 그랬어요. 그래서 일요일이 즐겁고 또 3시 때가 그 제일 즐겁고 또 집으로 돌아가서도 또 항상 그 즐거운 마음으로 있을 수가 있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.
한 주간 살아갈 때 되게 힘들고 지친 마음이 들 때가 많은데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는 힘도 얻는 것 같고.
네, 고민하고 있으시다면 일단은 오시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. 오시면 또 생각이 바뀔 거고 또 오시면 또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저의 고민을 얘기하면 같이 상담해 주시고 같이 성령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널 사랑한다. 참 귀하다.